삼성, 현대 등 기존 유명 글로벌 기업뿐만 아니라 K컬처 확산으로 인한 국내 유명 상표권 침해, 도메인 이름 도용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업명, 상품명의 상표권과 연관된 도메인 이름 분쟁 발생 시 해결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바로 도메인 이름 분쟁 조정 제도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도메인 이름 분쟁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메인 이름에 대해 알아볼까요? 도메인이란 영문 또는 한글 등의 문자로 만든 인터넷 주소입니다. 웹사이트 주소 예시를 통해 도메인 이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메인 이름에 대한 권리가 없는 제삼자가 사용하는 경우 정당한 권리자의 권리가 침해되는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구체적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명 회사의 이름을 이용해서 판매 목적으로 해당 도메인 이름을 비싼 가격에 판매 시도하는 경우입니다. 상표와 지역명, 상표와 일반 명사를 혼용하여 도메인 이름을 등록하는 경우입니다. 유명 회사의 이름과 유사한 도메인 이름을 등록하여 피싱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상표나 이름에 대한 권리를 소유하지 않은 등록자가 도메인 이름을 돌려주지 않고 금전을 요구하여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 정당한 권리자는 해당 도메인 이름 등록인 상대로 도메인 이름의 이전 및 말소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상표권 침해 사례로 분쟁 발생 시 도메인 이름 분쟁 조정 제도는 많은 비용, 긴 시간이 필요한 법적 소송을 대신하여 신속히 해결 가능합니다. 상표권을 가지고 있는 기업 단체에서 도메인 이름 분쟁 조정 신청서를 분쟁 조정기관에 제출하면 조정 결정까지 약 이 개월 안에 이전 또는 말소 결론이 납니다. 조정 결정에 양 당사자가 이의가 없는 경우 해당 도메인 이름에 대해서 실제로 집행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도메인의 종류에 따른 세 가지 조정제도 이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점 케이알과 같이 국내 도메인인 경우 국내 인터넷 주소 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서 분쟁 해결이 가능합니다. 둘째, 점 컴, 점 넷 등의 해외 도메인의 경우 아이칸에서 제정한 도메인 이름 분쟁 해결 정책 제도를 이용해서 국제 분쟁조정기구를 통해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셋째, 일본, 중국, 미국 등 국가별 도메인의 경우에는 해당 국가의 도메인 이름 분쟁 조정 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수료, 문서 양식, 사례 등 자세한 사항은 인터넷 분쟁조정위원회 사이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기업들의 상표권을 이용한 도메인 이름 권리 침해 사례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은 필요한 도메인이 있는 경우 미리 등록해 주시고 도메인 이름이 제삼자에 의해서 무단 등록되어 이용되고 있는 경우 한국인터넷진흥원의 인터넷 주소 분쟁조정위원회 사이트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메인 이름 분쟁이 발생 시 신속히 해결할 수 있는 도메인 이름 분쟁 해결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인터넷의 발달로 상표 등 온라인에서의 지식재산권의 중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업 단체에서는 자신의 상표권을 지키기 위해 도메인 이름 분쟁 조정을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